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오테크닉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최근 반도체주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오테크닉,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에는 조정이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요. 자, 이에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이오테크닉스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오테크닉스는 이제 반도체 소부장 대표 종목이죠. 예, 그래서 어, 이게 사실 이 오월, 유월, 칠월 달까지는 이제 굉장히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줬는데, 어, 시월 달 들면서 어, 생각보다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반도체주들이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오테크닉스도 어, 많이 빠졌지만, 자, 여기가 기회 요인이 될 수 있고 한번 어, 큰 상승을 기대를 해보자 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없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저가에 매수하기 좋은 영역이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보유자분 영역 같은, 보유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만 원까지 갔다가 어, 이십이만 원까지 이제 하락이 나왔으니까 뭐 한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진 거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이제 흔들릴 수가 있는데, 어, 이제 흔들리지 마시고 계속해서 보유 관점으로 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이유는 지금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실적이 정말 좋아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전과는 다르게 압도적으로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서는 조금 부족하죠. 어, 그런데 지금 반도체 업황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실적이 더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 내년을 바라봐야죠, 우리는. 근데 내년 기준으로 보면은 최대 실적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에, 실적주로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우리나라도 실적 시즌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어, 이 실적을 이슈를 바탕으로 크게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계속해서 주목을 해볼 필요가, 아, 있다라는 것이고요. 요새 이제 반도체주 중에서 좀 흐름이 괜찮은 종목들의 특징이 실적이 좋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어, 지금 비슷한 류의 이제 종목을 보게 되면 에스엔에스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실적이 되게 좋은 종목이거든요. 예, 그런데, 어, 잘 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어, 이 구간에 반도체주가 되게 강했던 때거든요. 근데 이 종목은 오히려 빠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시 올라가죠. 그럼 이 종목 보게 되면은 실적이 굉장히 좋아요. 어, 작년에 비해서 실적이 굉장히 좋아지는 게 눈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실적 시즌을 앞두고, 어, 지금 부진했던 반도체 주들이 좀 올라오고 있구나. 아, 그러니까 반도체 주들이 대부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은 어, 실적이 안 좋은 게 나오면은 일시적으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근 들어서, 어, 이런 에스엔에스텍이나, 아, 그리고 리노공업, 리노공업도 실적이 되게 좋은 종목이거든요. 안 좋아진 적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좋아지는 기업인데, 예, 이 종목도 어, 움직임이 없다가 최근 들어서, 어, 움직이고 있거든요. 예, 최근 들어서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 예, 이러한 것들을 고려를 했을 때, 아, 실적주가, 아, 부각을 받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올해 이오테크닉스도 상당히 좋아지기 때문에, 예, 우리가, 아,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하다. 아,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서 봤던 에스엔에스텍 같은 경우에도 한 번에 막 십 퍼센트 이상 올라오면서 주가를 한 번에 만회를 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 이오테크닉스도 뭐 충분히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고, 지금 시장 자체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쉽게 올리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부진하지만은 올라오게 된다라면은 생각보다 강하게 올라오면서, 어, 빨리 회복을 보여줄 수도 있다. 그리고, 어, 잘하면은, 어, 지금 여기가 이제 이전 고점이죠. 최대 실적일 때에, 에, 실, 그 주가가 이제 이십팔만 원대인데 지금 정확하게 거기 맞게 빠졌습니다. 그런데 내년 실적은 더 좋잖아요. 그래서, 어, 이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어, 삼십만 원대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자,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이오테크닉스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